안녕하세요. 오십오 기 배신성입니다. 제가 오늘 칭찬할 지체는 두 명입니다. 먼저는 이은택입니다. 은택이는 나이가 어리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는 깨끗한 친구이기에 칭찬합니다. 그리고 늘 솔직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명하지 않는 정직한 은택이를 칭찬합니다. 두 번째는 정준영입니다. 준영이는 항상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이 남들이 보일 때는 유치하게 보일지라도 순수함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준영이한테 이제 사랑이라면서 장난을 칠 때마다 저를 이해해주는 준영이를 볼 때마다 저보다 참 큰 사람이라는 것을 느낍니다. 단순히 덩치가 큰 것이 아니고 준영이의 그런 넓은 마음과 포용을 칭찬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늘 교회에 헌신하고 섬기는 준영이를 칭찬합니다. 짧은 시간에 교회에 와서 정착하고 섬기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다음으로 감사 칭찬 릴레이를 이어나갈 지체는 오십오 기 정준영 형제입니다.